어때요? 여수 온 기분이 어때요?
소풍 온 느낌입니다. 예, 기차를 타고 쭉 이제 여수 엑스포역에 내려서 여기까지 오는 그 풍경이 너무 멋졌거든요. 바다가 쫙 여수 낮바다, 밤은 아니니까 <laughs> 여수의 바다를 보면서 왔는데 이 바다를 품은 전시관. <gasps> 야, 이런 곳이 있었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왜 이런 것들 보통 그렇게 얘기해, 상형 문자라고 하나요? 모양을 본떠서 글자를 만든 거라고 하는데 굉장히 좋은 의미의 작품들이 많네요. 예. 오늘의 주인공은 어디 계실까요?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여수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먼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헬로비전 시청자 여러분. 밤바다가 아름다운 남해안 거점 도시 미양여수 여수시장 정기명입니다. 이렇게 방송으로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니, 뭘 좀 아시네. 밤바다가 아름다운 여수, 여수 밤바다 노래 덕분에.
네. 네.
근데 전 낮에 오면서 봤는데 낮에도 멋있더라고요.
네, 멋있습니다.
네. 아, 일단 너무 좋은 곳에 와서 기분이 좋은데 이 전시관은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이 전시관은 예울마루라는 곳인데요. 예, 문화와 예술이 저 바다의 너울처럼 넘치는, 또 넘치고 또 한옥의 마루처럼 편하게 쉬는 곳이라는 의미에 그래서 예울마루라고 하는 거예요.
예울마루. 아, 그래서 얘가 그 예술의 예고. 예술에 굉장히 요즘 신경을 많이 좀 쓰시는 것 같아요.
이 예울마루가 여수의 어떤 문화예술의 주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예울마루가 들어서면서부터 지금 여수에 좀 문화예술이 좀 빈약했는데 지금 계속 지금 번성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민선 8기 들어와서 여수가 수산업 도시고 산업 도시인데 이제는 문화예술이 좀 번성하는 그런 문화예술의 황금기를 좀 이렇게 구가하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지금 이렇게 문화예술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 야, 여수라는 곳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게 아닌가. 사실 저는 이제 갓김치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여수 놀러 오고 부모님이랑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예술, 문화의 도시로 또 발전을 하고 있군요.
그렇죠. 천혜의 자연 경관도 있지, 또 그만 풍족한 어떤 그렇게 물산이 풍부하고 또 경제력도 풍부하기 때문에 이제는 문화예술이 융성하기에는 모든 조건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요. 네. 여수는 다 가지고 있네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경제력, 문화, 자원.
아니 남들이 그래요. 남들이 여수는 다 갖고 있다. 부럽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섬으로 들어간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딘가요?
네, 바로 앞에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섬이 있어요.
걸어서요?
네, 장도라고.
아, 섬을 걸어서 들어가요?
네, 보시면 제가 안내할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시장님 가이드만 믿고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